지방이식을 했을 때 정말 처질 거냐 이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방이식을 했을 때 처질 수도 있어요. 처질 수도 있는데 단순히 그냥 지방이식하면 무조건 처진다 이렇게 말할 건 아닌 것 같고, 우리가 얼굴에서 지방이식을 했을 때 처질 만한 부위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상담 오선생의 오선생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 지방이식 결국 처짐 하지 마라 라는 주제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방이식 상담을 오시는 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여쭤보시는 내용이 있는데요. 어, 지방이식을 하면 결국 처진다, 그래도 해도 되느냐, 이제 이런 걸 많이 물어보세요. 사실 더 많이 물어보는 거는 지방이식하면 어차피 빠질 건데 어, 이거 해야 되느냐, 이걸 제일 많이 물어보시고, 그 다음에 지방이식을 하고 나서 남아있는 지방이 있어도 이게 결국 나이가 들면서 처진다는데 안 하는 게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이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지방이식이라는 거는 먼저 보통 얼굴 쪽에 지방이식을 하게 되죠. 어릴 때 생각하면 완전 얼굴 동그랗잖아요. 통통하고 빵빵하죠, 얼굴이. 그래서 보통 이게 한 십 대 때도 어느 정도 얼굴 볼륨이 유지가 되다가 뭐 중학생, 고등학생 정도 되면서 조금씩 살이 빠지죠. 그러면서 어느 정도 이제 성인의 얼굴형으로 점점 이제 바뀌게 되는데, 물론 뭐 개인차는 있어요. 나이가 이십 대가 되고 삼십 대가 되고 점점 나이가 들수록 같은 사람의 얼굴에서 형태의 변화를 본다면 나이가 들수록 나타나는 가장 큰 변화는 얼굴의 볼륨이 줄어드는 거예요. 얼굴살이 빠진다고 하죠, 쉽게 말해서. 보통 한 이십 대 때부터 나타난다고 해요. 이 노화는 이미 이십 대 중반부터 노화가 나타난다고 해요. 그래서 점점 점점 얼굴살이 이제 서서히 빠지거든요. 근데 이 얼굴살이 빠지게 되면 그 모습이 이제 나이가 들어 보이는 쪽으로 가는 거죠. 나이가 들수록 점점 얼굴살이 빠져서 홀쭉한 이런 얼굴로 되는데, 보통 나이 든 사람의 얼굴이 그렇게 되다 보니까 젊은 사람인데도 얼굴이 살이 없고 홀쭉하면 거꾸로 나이가 들게 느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젊은 분의 경우에 있어서 얼굴살이 없는 분들은 좀 나이가 들어 보일 수 있고, 어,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받으세요. 그러면 당연히 얼굴살을 늘려주는 그런 수술이나 시술이 필요한 건데, 결국 얼굴의 볼륨을 높여주는 그런 수술이 필요하겠죠. 정말 성형수술이 발달하고 많은 여러 가지 방법들이 개발되면서 사용을 하고 있지만 이 얼굴의 볼륨을 늘려주는 방법은 많지가 않아요. 그냥 쉽게 두 가지가 딱 있어요. 두 가지. 첫 번째가 가장 이제 손쉽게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게 필러라는 게 있어요. 필이라는 거는 채운다는 뜻이잖아요. 채우는 것. 그래서 필러. 그래서 필러의 종류도 또 여러 가지가 있죠. 뭐 흡수성, 녹는 필러, 근데 비흡수성, 녹지 않는 필러, 뭐 이렇게 구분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어떤 입자의 크기에 따라서도 다양하고, 이래서 아주 많은 종류의 그런 다양한 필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품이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채우는 거죠. 그러면서 채우는 깊이에 따라서 뭐 깊은 곳에도 채우고 얕은 곳에 채우고 이렇게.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지방이식이에요. 내 지방을 이식하는 거죠. 내 지방을 다른 부위에서, 배나 허벅지 이런 다른 부위의 지방을 얼굴에 이식하는 거죠.
그게 지방이식이라는 게 두 번째 방법인데 이렇게밖에 없어요. 필러랑 지방이식, 정말 너무 방법이 없어요. 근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나이가 들면서 나타나는 얼굴의 가장 큰 변화는 뭐예요? 볼륨이 줄어드는 거란 말이에요. 얼굴 살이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처짐이라는 거는 왜 생기냐? 나이가 들수록 피부나 뭐 이런 근육이나 이런 거 탄력이 떨어지면서 밑으로 중력에 의해서 처질 수 있는데, 이 처짐을 가속화시키는 것이 바로 볼륨이 줄어드는 거예요. 얼굴의 볼륨이 줄어드는 거는 기존에 있던 지방이 빠지는 거죠. 그러니까 얼굴의 볼륨이 줄어드는 것과 꺼짐, 꺼짐과 처짐, 이것은 별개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볼륨이 줄어들면서 그만큼 남잖아요. 내 얼굴을 이렇게 유지, 받쳐주고 있는 이 내 얼굴 지방이 줄게 되면 그만큼 거죽은 남죠. 피부나 뭐 근육이나 이렇게 같이 있는 이런 부분이 남으니까 그 부분은 밑으로 볼륨이 부족한 만큼 아래쪽으로 처지게 돼 있죠. 처짐이라는 것도 꺼짐에 동반되어서 나타날 수밖에 없다. 나이가 들면서. 그러면 이제 어려 보이게 하려고 지방이식을 하는데 이렇게 울퉁불퉁하고 꺼져 있으니까 볼륨을 채워서 이렇게 아주 어렸을 때처럼 이렇게 꺼진 느낌이 없게 이렇게 만드는 건데, 지방이식을 했을 때 정말 처질 거냐 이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방이식을 했을 때 처질 수도 있어요. 처질 수도 있는데 단순히 그냥 지방이식하면 무조건 처진다 이렇게 말할 건 아닌 것 같고, 우리가 얼굴에서 지방이식을 했을 때 처질 만한 부위가 있어요. 내 얼굴을 전체적으로 확대시키려고 넣는 건 아니거든요. 그 전에 내 얼굴의 볼륨을 봤을 때 꺼진 부위가 전체가 똑같은 비율로 똑같이 작아지는 건 아니에요. 꺼지는 부위가 있고 오히려 안 꺼지는 부위도 있어요. 꺼지는 부위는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위쪽에서 보면 이 관자놀이 부분, 여기가 잘 꺼지고요. 눈썹 위쪽 이런 데도 잘 꺼져요. 이렇게 이제 가운데 쪽에서 보면 앞광대 쪽, 앞광대 쪽 잘 빠지고요. 옆, 옆광대 밑에 쪽, 옆볼 여기 잘 꺼지고, 팔자주름의 아래쪽 이런 데 잘 꺼져요. 그리고 아래쪽에서 볼 때는 이 턱 부분, 턱끝, 그리고 이 마리오넷의 아래쪽 이런 부분 잘 꺼져요. 근데 반대로 그러면 안 꺼지는 부위는 어디냐면 보통 대표적으로 이 팔자주름의 바로 위쪽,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살, 그리고 마리오넷의 바로 위쪽 여기 살, 여기는 잘 안 빠져요. 그러면 우리가 지방이식을 하는데 전체적으로 똑같이 다 그냥 넣었어요. 이런 데랑 이런 데도 다 같이 넣었어요. 그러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될까요? 위쪽에 넣어놓은 부분은 빠지는데 여기는 잘 안 빠지잖아요. 그러면 이게 꺼지고 이게 안 빠지다 보니까 밑으로 처지는데 여기다 지방을 넣어버리면 그거를 더 가속화시킬 수 있죠. 그러니까 지방을 넣을 때 처질 수도 있어요. 당연히 볼륨이 들어간 상태에서 계속 유지가 되면 처질 수도 있는데 그 처질 만한 부위를 잘 피해서 넣으면 그런 거를 상당히 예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처질 만한 부위라는 거는 지방이 잘 안 빠지는 부위인 거죠. 대표적으로 팔자주름 위쪽이랑 마리오네 위쪽을 생각하시면 돼요. 이 부분은 지방을 넣을 때 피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방을 그러면 다른 부위에 넣을 때는 안 처지느냐? 양을 많이 넣으면 처질 수 있어요. 원래 이 정도 볼륨에서 약간 줄었단 말이에요. 그럼 내가 지방을 넣을 때 딱 그만큼만, 줄어든 만큼만 딱 넣으면 사실은 그게 딱 맞는 거기 때문에 괜찮은데, 좀 이왕 넣는 거 볼륨을 좀 많이 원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조금 표시가 나더라도 자기는 이제 그게 좋은 거죠. 많이 넣는 거예요. 그러면 원래 이 정도 볼륨에서 이렇게 줄었을 때, 이렇게 이 정도 볼륨으로 다시 맞췄을 때는 그냥 내 피부나 근육이나 내 얼굴에 있어서 이 정도 볼륨을 감당할 수 있는 정도인 거죠. 다른 그런 조직들이. 근데 더 넣었어요. 그러면 감당을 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 볼륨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면 당연히 그 무게를 버티질 못하고 그 부분이 내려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방이식을 해서 처질 수는 있는데 어떤 부위에 넣느냐가 중요하고 얼마만큼 넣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생각을 해서 지방이식을 잘 한다면 처질 만한 것도 충분히 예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지방이식을 할 때 그러면 언제 하면 좋으냐 하면 처지는 거를 좀 예방하는 방법으로 조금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얼굴의 볼륨이 꺼지잖아요. 꺼져서 넣는 거잖아요. 근데 나이가 점점 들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꺼지겠죠. 내가 사십 대보다 오십 대가 되면 보통은 점점 더 꺼져요. 오십 대보다 육십 대가 더 꺼지고. 그러면 볼륨이 빠지면 빠진 만큼 조금씩 점점 처지거든요. 근데 어, 이런 분들이 있어요. 어차피 꺼질 거 나중에 많이 꺼지면 한 번에 지방을 탁 넣어서 딱 맞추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나중에 많이 꺼지고 많이 처진 다음에 한 번에 넣으면 볼륨이 어느 정도 올라올 수는 있지만 이미 많이 밑으로 내려가서 처진 것들이 올라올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지방이 빠져서 처진다는 이제 개념을 갖고 계신 그런 분들에 있어서 거꾸로 지방을 넣으면 처진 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진 않아요. 이게 꺼져서 내려갈 수는 있지만 다시 거기다가 볼륨을 채운다 그래서 거꾸로 올라가기 힘들다는 거죠. 그냥 그 부분이 앞으로 좀 나올 뿐이지 이미 내려가 있는 걸 올리려면 뭐 리프팅 같은 다른 방법이 필요하겠죠. 근데 많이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 지방을 넣어서 이걸 맞추려고 하다 보면 지방을 많이 넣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아까 이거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갈 수가 있어요. 많이 꺼져 있을 때 많이 넣으려고 하다 보면. 그러면 그때 많이 넣었는데 오히려 볼륨이 좋아지는 효과보다는 그것 때문에 더 처져 보이는 느낌이 든다. 이럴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방이식을 하기에 적절한 시기가 언제냐면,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조금씩 빠질 때, 많이 빠져서 확 처지기 전에 하는 게 사실 저는 좀 좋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너무 나이가 들어서 너무 처지기 전에 빠지려고 하는 때 있죠. 그래서 처진 건 심하지 않은 이런 때, 이런 때 하면 사실 되게 좋죠. 많이 넣을 필요도 없어요. 딱 필요한 만큼만 딱 넣으면 되죠. 그러면 꺼지려는 게 채워져서 다시 받쳐준 거잖아요. 그러면 그만큼 처지려는 거를 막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좀 한 몇 년 있다가 또 조금 빠지려고 그러면 또 넣는 거죠. 여러 번 하면 좋, 좋죠, 제일. 조금 빠질 때 그만큼씩 채우고 또 빠질 때 채우고 이러면 사실 제일 좋죠. 근데 이게 수술이다 보니까 뭐 시간을 빼기도 힘들고 뭐 하면 또 막 붓고 이러니까 이게 이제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만 생각했을 때는 조금 빠지려고 했을 때 그만큼 채워주고 또 빠지려고 해서 그만큼 채워주고 이렇게 이러면 정말 이론적으로는 정말 그 젊었을 때의 느낌을 막 계속 연장해서 가져갈 수 있겠죠. 근데 사실 그게 현실적으로 쉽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그냥 그 상태에 봤을 때 이게 감당이 될 만한 정도의 양을 정말 필요한 부위에 넣는 거예요. 연세가 있어서 오시더라도 아, 요만큼 정도 넣는 거는 괜찮겠다 이러면 이제 그만큼만 넣는 거죠. 지방이식과 처짐에 대해서는 연관이 뭐 있을 수는 있는데 어느 정도 예방은 가능하다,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아까 이 볼륨을 채우는 방법이 필러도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필러를 넣었을 때도 이렇게 처질 수 있느냐? 사실 가능은 하죠. 똑같죠. 넣는 부위, 넣는 양, 이거에 따라 다르니까 필러를 넣었을 때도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지방이식과 차이는 뭐냐면 필러는 경우에 따라서 굉장히 오랫동안 막 오 년, 십 년도 흡수가 안 되고 유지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원래 흡-, 흡수성으로 나왔는데도. 그래서 그런 분들은 되게 오랫동안 유지가 되는데, 그래도 필러는 상대적으로 좀 흡수, 이렇게 처지는 느낌이 좀 덜하게 느껴져요. 왜냐하면 필러를 엄청 많이 쓰기는 힘들거든요. 필러는 이 용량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 이 일 씨씨씩 딱 나와 있다고요. 필러는 간, 조금만 쓰거든요. 필러를 막 많이 쓰기는 힘들어요, 사실. 그리고 얼굴 전체적으로 그렇게 볼륨감 있게 막 필러를 이용해서 많이 넣는다? 이런 거는 좀 쉽진 않기 때문에 대개 필러는 지방을 넣는 것보다 훨씬 작게 넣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리고 정말 내가 얼굴 볼륨을 많이 전체적으로 많이 하겠다 이러면 뭐 지방이식을 하는 경우도 있고, 필러는 흡수되고 이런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조금씩 넣거든요. 지방이식은 처음에 넣었을 때 흡수가 되는 거를 알기 때문에 막 너무 조금 넣진 않고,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아무래도 필러가 좀 덜한 것 같긴 하다. 그래도 뭐 당연히 많이 넣으면 처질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 지방이식 결국 처짐 하지 마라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렸고요. 어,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담 오선생의 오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